박정희 대통령이 처음에 자본주의를 갖다 올릴 때 자본이 없었어요. 종잣돈. 그 자본은 자본주의적 방식에서 자본은 간단하죠. 이윤을 투자를 하고 이윤이 나면 그 이윤을 재투자하는 식으로 자본이 만들어지는데 애초에 자본주의가 발달하면은 이윤이 나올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 종잣돈은 비자본주의적 방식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그걸 갖다가 근원적 축적, 본원적 축적이라고 하는데 그걸 했습니다. 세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가 바로 뭐냐? 독일에 인력 수출한 거예요. 그 가신 게 간호사들 누구예요? 그리고 광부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굉장히 큰 일을 했어요. 왜냐? 인텔리들이거든요. 고등학교까지 다 졸업하고 가신 분들이에요. 광부들 대학 나오신 분들도 있어요. 학교 선생님 하다 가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분들이 굉장한 규율과 한국식 규율과 뭐랄까 그 지적 수준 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위상을 꽤 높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독일에서 그 다음에 뭡니까? 간호사는 다 한국 사람만 뽑았잖아요. 너무 잘해주거든. 그러니까 기본적인 스킬이 있는 데다가 똑똑한 데다가 또 하나요. 동양적인 게 있는 거야. 거기 노인 환자들 있잖아요. 와가지고 아드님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환자들이 딱 이분만 찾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번 돈들 있고요. 두 번째가 베트남 전쟁. 보낸 거죠. 보낸 거고, 그다음에 우리 군인들 봉급을 갖다 미군 병사 봉급하고 똑같이 받았는데 그중에 90%를 나라에서 떼간 거예요. 병사들한테 10%만 준 겁니다. 근데 그 10%도 당시에는 뭐였어요? 보통 봉급보다 많으니까 간 거예요. 우리 그 작은 아버지 두 분도 가셔가지고 오실 때 도시바 텔레비전 이렇게 들고 오셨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그 다음에 자본주의가 올라가니까 저임금. 옛날에 그 타이밍약 먹고 있죠. 엄청나게 일하던. 하루에 막 18시간씩 각성제 먹어가면서 미싱 돌리고 이런 거였어요. 저임금. 이걸 통해 가지고 이 자본을 만들어서 이게 한국 경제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한국 경제가 발전하는데 그 밑에 이 수많은 민중들의 피와 땀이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박정희는 그 과제를 갖다 성공적으로 했어요. 경제 근대화는 했습니다. 근데 정치의 근대화는 했느냐? 안 했습니다. 일부러. 왜? 말 잘 듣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대화다라는 게 근대적인 자율적인 주체로 만드는 거잖아요. 민주주의를 담당할 수 있는. 응? 그런데 말 잘 듣게 하는 데는 옛날에 그 봉건적인 가치체제를 갖다가 유지시키는 게, 온전시키는 게 더 유리해요. 그래서 우리는 맨날 뭘 배웠냐? 충효를 배웠어요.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뭐 해라? 효도하라는 거죠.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뭡니까? 수령님한테 충성동의, 효자동의. 사회주의 국가인데도 심지어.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그냥 완전 파시스트 체제입니다. 일본 옛날에 군국주의, 일본에도 없는 군국주의 체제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옛날 교복 입고 와서 경례하고 들어가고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뭐 내면은 뭐 대중가요도 뭐 퇴폐라고 뭐 계속 그 검열받고 부터 뭐 미니스커트도 못 입어요. 막 자대고 막 미니스커트하고 장발, 국가에서 가위 들고 다 시민 머리를 자르고 이런 시스템들 아마 생각하실 겁니다. 아주 극악한 체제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성공적이었어요. 그러니까 18년 동안 유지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게 나름대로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위기가 경제 토대부터 와요. 그렇게 해가지고 경제가 성장하잖아요.
국가 주도 경제를 했단 말이죠. 지금까지. 국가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우리가 규모가 되고 발전이 되면 그때부터는 뭐야? 자본주의 시장 경제잖아요. 국가가 개입하는 것보다 시장에 참여하는 주체들의 자율성과 자발성과 창의성으로 움직여야지 국가에서 계획하는 이거 가지고 되지 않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경제가 그때부터 삐걱거리기 시작을 해요. 경제가 불안해지잖아요. 안 돌아가잖아요. 그럼 정치적 불안으로 나타납니다. 그다음 노동자들도 이제 참을 만큼 참은 거예요. 언제까지 우리 저임금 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적 이제 불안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YH의 그 여공이 그당 신민당사를 점거하죠. 거기서 이제 투신을 합니다. 그래서 죽어요. 그래가지고 그 신민당 당수였던 김영삼 씨가 그때 뭐 항의하고 뭐 이러니까 박정희 정권에서 아니 세상에 야당 당수로 갖다 국회에서 제명을 시켜버려요. 그랬더니 이분의 그 정치적 고향이 어딥니까? 부산하고 마산 쪽이잖아요. 경남이잖아요. 가만히 있겠어요? 거기서 먼저 들고 일어납니다. 부마 사태라는 게 일어나요. 부마 항쟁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그래가지고 누구예요? 그 김재규가 지금 민심이 심상치 않다고 지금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라고 할 때 차지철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박정희한테 각하 끄덕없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300만 원 쏴 죽여도 끄덕없던데요. 이렇게. 그러니까 김재규가 이제 거기 충격을 받는 거죠. 그래서 그 박정희를 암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법정에서 끝까지 뭐라 했냐면 왜 죽였느냐라고 했을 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해서 죽였다. 전두환 정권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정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정권의 나름대로 업적이 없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건 바로 뭐냐? 경제에 있죠. 그러니까 국가주도 경제를 시장 위주의 경제로 바꾼 게 또한 전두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을 자유화한 거죠. 그래서부터 이제 권력이 슬슬 시장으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아는 게 없어가지고 그 관료들 시켰다고. <laughs> 박정희는 아는 게 많아가 다 자기가 하려고 했는데 나는 별로 아는 게 무식해서 관료들 시켰다는데 어쨌든 그 적합한 거였습니다. 관료들이 필요한 개혁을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자율화를 했어요. 그때 이제 아마 기억날 겁니다. 문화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풍요로워졌거든요. 3S 정책이라고 했어요. 뭐냐? 섹스, 스크린, 스포츠. <laughs> 그래서 프로야구들이 막 프로 구단들 있죠. 프로축구, 프로야구 이런 게 막 만들어져요. 스크린에서 막 갑자기 남자가 여자가 하는 그 야동 같은 이런 영화들도 막 걸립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자율화라는 걸 했는데 정치 체제만은 아주 폭압적으로 했어요. 아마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때 광주를 알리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 수업 다 끝나고 방학 끝나고 나면 안 돌아와요. 강제 징집된 겁니다. 녹화 사업이라 그래가지고 보안사 끌려가서 얻어맞고 반성문 쓰고 이러다가 의문사한 애들이 몇십 명이에요. 못 돌아온 거죠. 그 다음에 아시죠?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 끌려가서 고문받아 죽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포합적인 체제인데 문제는 이게 서로 안 맞는다라는 거예요. 정치, 문화 이런 것들은 뭡니까? 경제하고 문화는 자율적인데 정치만 폭압적인 게 맞겠어요? 안 맞겠어요? 당연히 그 불만들이 터져나오는 겁니다. 학원 자율화 시켰죠? 그러니까 거기서 완전히 그냥 학생운동이 전국적으로 번져나가요. 그때 무섭게 번집니다. 이러니까 그냥, 졸업정원제라서 원래 생각은 뭐냐면 대학생들을 갖다 두 배로 뽑아. 그러니까 졸업할 때 반만 보내는 거예요. 그럼 이것들이 데모 못하고 공부하겠지? 그랬거든요. 웬걸 두 배로 뽑아놓으니까 병력이 두 배가 됐네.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87년에 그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있었고 이한열 군 사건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60항쟁이 일어납니다. 100만이 나와서 데모를 하면서 드디어 군부 독재라는 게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 후에 등장한 게 6.29 선언으로 등장한 게 노태우 체제인데, 노태우 체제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애매모호한 과도기였다고 봐요. 군사정부에서 민간정부로 넘어가는 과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이 본인은 사실은 쿠데타에 참여한 군사독재 그 일원이잖아요. 하지만 이분이 대통령 된 건 합법적으로 됐거든요. 불법적, 쿠데타는 불법이지만 뭐예요? 선거는 합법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도기였습니다. 이분이 사실은 뭐 별로 한 건 없지만 그래도 업적으로 꼽을 게 있다면 그건 뭐냐면 북방정책이라는 걸 썼어요. 그때 소련하고 막 외교를 트고 막 이랬거든요. 우리는 그때 소련하면 공산주의 종주국이잖아요. 상상이 안 되는 거죠. 막 외교 트고 뭐 차관도 주고 하면서 우리가 갖고 있었던 냉전적 사고방식을 상당 부분 완화시켜 준 거. 그 다음에 또 나는 보통 사람이에요 이러면서 자기 대통령에 대한 풍자를 또 허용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업적으로 또 나름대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이후에 등장한 부분이 누구냐? 바로 이제 YS죠. 김영삼 대통령인데, 김영삼 대통령 조금 불쌍해요. <laughs> 욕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 IMF 때문일 겁니다. IMF가 너무 컸기 때문에, 아니 그냥 나라가 그 사태를 맞도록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당해버린 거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굉장히 비난을 많이 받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3당 합당했잖아요. 그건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 경남의 민주 세력을 딱 갖다 어디다 바친 거예요. 자기 대통령 되려고. 저쪽 보수주의자한테 갖다 바쳐버린 거고. 그게 회복이 안 됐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호남이 딱 고립된 겁니다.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하고 김대중 대통령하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것 깨려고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뭐랄까 비난을 많이 받는데,